안녕하십니까, 노가다 티비 김목수입니다. 아, 오늘은 나비 반생이 트는 거 아, 보여드리겠습니다. 열심히 사는 김목수입니다. 노가다 티비 김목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컨텐츠 하는 거, 아, 김목수한테는 힘이 됩니다. 다대 나비 볼트, 나비 반생이 매는 거, 어, 보여드린 거고, 이제 외반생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노가다 티비 김목수입니다. 열심히 사는 김목수입니다. 노가다 티비 김목수입니다. 이번에 외반생이 트는 거 보여드리는 겁니다. 으쌰. 열심히 사는 김목수입니다. 외반생이 튼 거 보여드린 겁니다. 아, 아무것도 아닙니다. 노가다티비 김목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김목수한테는 어, 컨텐츠 하는 거 도움이 됩니다. 김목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